김형곤의 스탠딩 코미디.
내가 아는 분이 돈을 좀 벌었는데 자식이 넷이나 있거든. 얼마나 이 새끼 싸가지가 없냐면 아버지한테 맨날 다 큰 새끼들이 돈 얘기만 하는 거야. 아버지 생활비 좀 주세요. 아버지 자동차 좀 바꿔주세요. 아버지 집 좀 사주세요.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냐면 아버지 우리 먼저 유산 좀 나눠주면 안 돼요? 아버지가 어느 날 결심을 했어. 내가 너희들한테 단돈 10원 내가 주고 죽으면 내 개새끼다 이 새끼들아. 그리고 그때부터 집문서, 땅문서, 통장 뭐 다 잠궈놓고 애들한테 보여주지 않는 거야. 근데 이제 어느 날 아버지가 이렇게 아침에 나오다가 현관 앞에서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아버지가 하고 쓰러지는데, 아이 다른 놈 같았으면 아버지 엎이세요, 병원 가셔야 됩니다. 아 그래야 되잖아 자식이면. 그게 아니고 아버지 집문서 있어, 아버지 땅문서 있어, 난리가 나는 거지 이 새끼들이. 근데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니까 심장마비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기절했다. 병원에 실려갔어. 아버지 일단 아 천장이다! 천장을 다 뒤집어 깠는데 개불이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아버지가 병원에 실려갔는데 수술 받고 뭐 이러더니 두 달 만에 아버지가 건강하게 딱 집에 들어오시고. 그러니까 이놈들이 아버지 아이 걱정 많이 했잖아요. 아버지 근데 아버지 그때 쓰러질 적에 우리한테 이렇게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러더래. 그때 내가 힘이 있었으면 님이 뽕이다 이걸 해야 되는데 힘이 없어갖고 내가 요구한 거다 이 새끼들.